작은 아이가 언니에게 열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워낙 첫째가 공부도 잘했고 어디 가서 예쁘다는 소리를 듣곤 합니다. 저는 이 사연을 보면서 남 얘기 같지가 않았습니다. 저희 언니가 참 예뻤어요. 그리고 엄마가 한 번은 그러더라고요. 언니 반만 닮아라. 언니를 반으로 쪼개고 싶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호선, 2호선, 3호선, 4호선, 그중에 달리는 순환선 2호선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함께 다룰 이야기, 어쩌면 살아가며 평생의 주제이자 인류의 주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형제들 또 자매들 사이에 있는 일종의 마음의 무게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한번 같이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두 딸을 둔 엄마입니다. 엄마가 보냈네요. 아우, 자, 저희 두 딸은 정말 모두 예쁘고 어디 내놔도 남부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좋겠다. <laughs> 저희 딸은 얼짱이잖아요. 얼굴 짱 커요. 언젠가부터 작은 아이가 언니에게 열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워낙 첫째가 공부도 잘했고 얼굴도 작고 이목구비가 화려한 얼굴이라 어디 가서 예쁘다는 소리를 듣곤 합니다. 꼭 이런 애들이 있더라. 자, 물론 작은 딸도 언니 절대 주지지 않지만 큰 딸과 굳이 비교한다면 조금은 평범한 얼굴이다 보니 스스로 위축되는 것 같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 보니까 엄마가 봐도 약간 좀 차이는 나는 것 같은데, 사실 평범함이라는 게 이상한 건 아닌데 탁월함 옆에 있으면 조금은 초라해 보이는 경우가 있죠. 물론 제가 보기에 저희 작은 딸이 못생겼다거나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특히 학교에서 남자애들이 언니가 더 예쁘다든지 니네 언니 맞냐 꼭 이런 소리 하는 사람이 있어. 자, 결국 작은 딸이 언니와 나가는 자체를 싫어하고 가족 모임마저 피하네요. 아이고 세상에. 작은 딸도 소중한 딸이고 제가 보기엔 작은 아이의 매력도 언니 못지 않은데 이렇게 자신감이 부족하고 열등감을 갖고 있으니 답답하고 속상할 따름입니다. 어떻게 딸의 마음을 달래주어야 할까요? 저는 이 사연을 보면서 남 얘기 같지가 않았습니다. 저희 언니가 참 예뻤어요. 저 어렸을 때 별명이 뭐냐? 제가 강원도 사람인데 강원도에서는 모과를 모개라고 불러요. 못난이, 모개, 깜상, 오토바이 안장코. 여러분 철학자 데이비드 흄이라고 아시죠? 잘 몰라요? 괜찮아요. 죽었어요. 근데 데이비드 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질투심은 우리와 다른 사람들 사이에 커다란 불균형이 아니라 오히려 근접 상태의 미세한 차이에서 발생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아예 차이가 나는 사람들은 별로 질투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비슷비슷한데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을 때 우리는 요 간격을 심리적인 요 갈등 상태, 곧 질투라고 번역을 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요 사연에서도 봤던 것처럼 우리가 처음부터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아니다. 왜냐? 우리는 원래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인간은 대부분의 경우 생각이 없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거기다가 비교의 타이틀을 딱 붙이기 시작해요. 그게 바로 뭐냐? 야, 니네 언니 이쁘더라.
야, 너는 왜 그렇게 생겼냐 이런 얘기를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내가 그때부터 눈을 뜨는 거죠. 그런가? 그렇게 보고 거울 앞에 딱 서봤더니 나와 언니는 달라. 그러고 보니까 내 언니의 능력치와 나의 능력치가, 내 언니의 외모와 나의 외모가 차이가 난다는 걸 그때부터 주관적으로 인식하고 그때부터 틈을 벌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언니는 나보다 나이가 많아. 그러면 능력치에서도 조금 더 큰 아이들이 당연히 많은 것을 알고 능력치에 있어서 더 빠르게 어떤 상승을 보일 수 있고, 특별히 딸이 둘인데 첫 아이에 대해서는 부모들이 훨씬 더 많은 심리적 투자와 실질적 투자를 합니다. 그러니 큰 애들이 보통 둘째보다 공부를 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둘째로서는 둘째로 태어나서 보니까 첫째가 있었어. 또 태어나 보니까 얘가 또 이뻐. 어쩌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이 이렇고 내가 타고난 환경, 재수가 없었어. 운이 없었어요. 어렸을 때만 그런 것 같죠. 늙으면 또 능력을 가지고 또 몇 평에 사느냐, 또 자식이 몇이냐, 자식은 또 얼마나 잘 됐냐, 이런 걸 가지고 또 나도 모르게 나름 비교가 됩니다. 인생이 아주 더럽다. 자, 그런데 그러면 이런 여러 과정들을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뭘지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그게 바로 지금 우리 사연을 주신 부모들의 역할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부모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몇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열등에 대한 이야기들을 새롭게 좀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일 먼저 해야 되는가? 애쓰는 아이들에게 부모의 평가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아이가 10살이건 20살이건 그게 30이건 40이건 상관없어요. 부모 밑에서는 항상 경쟁 이슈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애쓰고 있는 자녀들에게는 비교의 아이템을 사용하시면 곤란한 거예요. 단, 비교를 하고 싶다면 각자 다른 차원에서 비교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를테면 언니가 눈이면 동생은 코, 동일 아이템으로 공동 항목의 수평 아이템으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딸에게, 둘째에게 새로운 이름표를 붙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마 오랫동안 길들여졌던 둘째 딸이 그럴 겁니다. 그러면 뭐래 언니보다 안 예쁜데, 그럼 뭐래 언니보다 공부 못하는데, 그럼 뭐래 언니보다 이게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럴 때 세상이 붙여준 니네 언니는 이쁜데 너는 안 예뻐 라고 하는 그 이름표에서부터 시작된 이야기를 새로운 이름표를 붙여줄 수 있는 것도 바로 부모거든요. 이야기해 주셔야 됩니다. 언니는 이걸 잘하지, 너는 이거야. 누가 뭐래도 너는 이거야. 누가 뭐래도 너는 이거야. 이걸 반복적으로 이야기해 주는 게 중요해요. 언니 이런데 너도 이걸 잘하는 거야. 이게 아니고요. 언니 얘기 다 빼고요. 아이가 10살이건 20이건 30이건 40이건 얘기해 주십시오. 너는 이거야. 너는 이거야. 넌 이게 강점이잖니. 너의 특성은 이거잖니. 끊임없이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엄마를 딱 보면 그 단어가 생각나야 돼. 아버지가 나에게 해주는 그 단어를 늘 들으면 아버지를 딱 보면 그 가운데 내가 살 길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뭐냐. 부모가 하는 제2의 창조, recreation인 거고요. 부모가 신이 우리에게 주어진 또 하나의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너희 자식들을 잘 길러라고 한 지상명령에 대한 또 한 번의 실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경쟁을 부추기는 부모님들이 있어요. 경쟁을 부추기면 서로 간에 더 발전한다고 생각하는데, 우월에 있는 자는 더 기쁠지 모르겠지만 열등에 있는 자는 끊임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리고 평생 이를 박박 갈면서 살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부모들이 생각보다 자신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엄마가, 제가 넷째인데 저희 첫째 언니, 둘째, 셋째 오빠, 저 넷째 딸이에요. 그런데 이제 제일 위에 언니가 워낙에 예쁘고 또 공부도 잘하고 또 말도 잘 들어, 말썽도 안 펴. 저는 언니보다 인물 떨어져, 공부도 언니보다는 못해. 거기다가 나가면 뭐가 터져가지고 와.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볼 때는 제가 얼마나 걱정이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한 번은 그러더라고요. 언니 반만 닮아라. 언니를 반으로 쪼개고 싶더라고요. 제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는 이제 언니가 용서가 됐어요. 왜냐? 언니가 늙더라. <laughs> 자녀가 똑똑한데도 컴플렉스가 있거나 혹은 괜찮은데도 다른 아이들에 치여가지고 숨을 잘 못 쉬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또 다른 제2의 단어로, 제3의 단어로 아이에게 반복해 준다면 이게 아이의 심장을 뛰게 하고 이게 내 딸의 또 하나의 심폐소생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영상을 우리 둘째에게도 꼭 보여주시고 세상에 있는 모든 첫째 아닌 둘째, 셋째, 넷째 그리고 컴플렉스를 가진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세요. 우리는 끊임없이 재생산되고 끊임없이 재구성돼요. 그때 누군가 도와주면 완전히 thank you겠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많은 것들이 우리를 향해서 새로운 가능성으로 열려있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남이 침범하지 않는 나만의 강점, 부모님이 찾아주거나 없다면 내 스스로 한번 손가락으로 꼽아서 한번 찾아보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